LA 한인타운에 체크를 현금으로 바꿔주는 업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체크를 현금으로 바꾸기 위해 줄을 서 있습니다. 불경기로 인해 다양한 체납이 늘어나면서 은행에 입금을 꺼리는 사람들이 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하는 수 없이 체크 캐싱 업소나 웨스턴 유니온 같은 곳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을 바꿀 때 최대 2% 이상의 수수료를 지불해야 하지만 은행업체 관계자는 지난해와 비교해 30에서 40% 가까이 고객들이 늘었다고 말합니다.
인컴이나 아니면 비즈니스로 해서 받은 체크를 경기가 안 좋으니까 자기 구좌에 체크를 넣으면은 다른 데서 그 콜렉션 하는 데서 빼가고 뭐 세금 문제로 인해서 거기서 빼가고 하니까 겁을 많이 내가지고 저희들한테 바로바로 체크를 받자마자 캐시 아웃 하시는 분들이 아주 요즘 많이 늘어났습니다.
은행의 계좌 정지는 자발적으로 압류하는 경우 그 은행의 고객이 체납됐을 때 이루어집니다. 또 타은행이나 관공서에 압류 요청이 들어오면 은행은 고객을 확인하고 압류 요청 금액을 홀드한 후 고객에게 알리게 됩니다. 한인은행의 경우 타은행의 압류 요청은 늘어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은행 측에 따르면 한인들의 경우 주택 모기지와 세금 체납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체크를 현금으로 바꾸는 한인들은 은행의 계좌 압류가 두려워 수입인 체크를 수수료를 지불하면서까지 현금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과거 체류 신분 때문에 은행 구좌를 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이용했던 체크캐싱이 불경기의 그늘 속에 이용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